어느덧 이천이십 년은 지나고 벌써 이천이십일 년도가 시작됐습니다. 첫 우리 금요 철야 예배인데 이렇게 코로나 이 점 오 단계로 인해서 우리가 비대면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모든 예배자들, 오늘 이렇게 예배를 섬기는 귀한 분들이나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종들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기름 부으심과 또 은혜와 만지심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만나다 보니까 사람들에게서 듣는 아주 자주 듣게 되는 말 중에 하나는 어렵다라는 얘기죠. 힘들다. 또 어떤 분들은 뭐 끝이 안 보인다. 이러다 망하는 게 아닌가. 뭐 참 여러 가지 절망적인 얘기들을 우리가 많이 듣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참 어려움 중에도 우리가 복된 인물이 되려면은요, 우리 이천이십일 년 일신교회 표처럼 환난 중에도 아무리 환난이 찾아와도 우리가 매일 기도하고 감사하는 성도가 될 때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얼어붙었던 모든 상처와 문제, 아픔들과 절망들은 한순간에 녹아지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감사라는 게 참 놀라운 것 같아요. 이 감사라는 거는요, 아무리 깨어졌던 관계나 얼어붙었던 인생의 문제도요, 감사 한마디로 감사하다고, 참 고맙다고 하는 이 한마디의 고백을 통해서 꼭 얼어붙은 겨울에 햇빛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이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의 고백이 얼어붙었던 것을 한순간에 녹아지게 하는 거죠. 모든 관계가 회복되고 문제가 회복되는 역사가 이 감사 한마디에 있어요. 이 감사는 내 영혼, 지친 영혼을 살아나게 하는 거고요. 이 감사의 한마디는 내 삶에 잃어버렸던 인생의 의욕, 삶의 의미, 이런 것들을 다시, 다시 한번 회복시켜주는 하나님이 주신 명약 중에 명약이 아닌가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이제 갖게 돼요. 그래서 올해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환난 중에도 매일 기도하고 감사했던 다니엘처럼 우리도 한번 감사해보자. 우리도 한번 매일 기도해보자. 아무리 환난이 찾아와도 감사로 우리 인생에 얼어붙은 이 인생의 문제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한번 녹여보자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표어를 잡고 우리 올해를 시작하는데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의 삶에 정말 감사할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은 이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감사함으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묶이고 얼어붙고 또 무너졌던 모든 것들이 주님의 그 따뜻한 은혜로 말미암아 회복되고 풀려지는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마 헬렌 켈러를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뭐 삼중고, 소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 절망의 여인이 타임지가 이십 세기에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 안에 들어갔던 그런 사람이 헬렌 켈러가 아니겠어요? 아니, 어떻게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이 세계의 이십 세기를 빛낸 백 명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 아니, 그 사람이라고 특별히 뭐 하나님이 더 많이 사랑해서요? 아니죠. 이 헬렌 켈러가 고백했던 그 한마디의 고백을 통해서 그가 왜 이렇게 복 있는 사람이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가 이런 고백을 했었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너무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어떤 것들이 없는지를 생각하며 머뭇거릴 시간조차 없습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던 거거든요. 사실 생각해 보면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한다는 이 절망이 얼마나 큰 것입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없는 거, 그거 바라본 게 아니고 주신 거, 베푸신 은혜 바라보니까요. 이십 세기를 빛낸 가장 위대한 백인 중에 한 사람으로 뽑히고 그의 인생 얼마나 복의 통로로 많은 사람에게 희망의 소망의 아이콘이 됐습니까? 아무리 인생에 장애가 겹치고 환난이 겹치고 문제가 겹쳐도 저와 여러분 정말 감사할 수 있다면 저와 여러분은 진짜 하나님이 복 주시는 복의 통로, 통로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참 기가 막힌 거죠. 인생의 모든 얼어붙었던 것을 한순간에 녹여버리는 그 하나님의 명약, 그것이 감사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매일 하루 눈을 뜨면서 우리가 감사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우리 가족들에게 고맙습니다. 고맙다. 참 고맙습니다. 고백하고 성도들에게도 고맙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당신 때문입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에 저와 여러분이 진짜 복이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오늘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은 쉬지 않고 감사하고 있어요. 그 쉬지 않고 감사하는 내용이 도대체 뭐였냐는 거죠. 데살로니가 오늘 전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끊임없이 감사한대요. 아주 쉬지 않고 감사하고 있어요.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뭘로 받지 않아요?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사도 바울의 감사의 제목. 그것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말씀을 받는 태도, 그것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생각만 떠올려도 사도 바울은 너무 감사했던 것이죠.
저는 올해 이천이십일 년 우리 일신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말씀의 은혜에 붙잡혀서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에 이것이 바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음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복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태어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지난 주일날 오후에도 우리 바이블 일독 하이킹 여행을 시작하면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세상의 모든 책은요, 비판 정신으로 읽어야 됩니다. 왜냐? 그건 사람이 쓴 거기 때문에 완벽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좋아 보이는 이론과 사상이라 하더라도 사람이 쓴 책은 비판 정신을 갖고 읽어야 돼요. 네. 그래야 내 이성이 얼어붙지 않아요. 어떤 사람이 준 글들, 쓴 책들, 사상 이론들은 언제든지 우리가 이성을 가지고 판단하고서 때로는 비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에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모든 처음과 끝과를, 끝을 아시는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는요, 세상 책 보듯이 소설책 보듯이 이렇게 비판 정신으로 볼 때에 내게 하나도 복이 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볼 때는요, 아, 이것이 하나님 말씀이구나 그렇게 여기고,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 우리가 이 말씀을 귀히 여기고 청종하고 순종하려고 했을 때 신명기 이십팔 장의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약속하신 그 말씀이 있잖아요. 너희가 이 말씀을 삼가 듣고 이 말씀을 지켜 행하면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다 말이죠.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이 받고 그 복을 받고 네 자, 자, 자식이 또 짐승의 새끼가 복을 받고 떡 그 모든 인생에 들어가고 나가는 것이 다 복이 될 것이다. 예. 어디에 있든지 뭐 성읍에 있든지 뭐 농사를 하든지 어디서 있든지 복이 될 것이다. 이 모든 복이 임하여 너에게 미칠 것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정말 복이 되는 인생으로 살려면은 여러분에게 말씀의 은혜가 임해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에 저와 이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약속하신 그 전무후무한 복의 주인공, 모든 영혼들 가운데 뛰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들이 오늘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감사했던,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의 마음이 이렇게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 말씀이구나, 이 말씀을 사모하며 받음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예비하신 그 놀라운 기름 부어 세우시는 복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어떻게 하는 것이 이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자세를 가진 성도의 삶일까 하는 것이냐는 겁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받아야 되느냐? 먼저 첫 번째로는요, 말씀을 귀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떻게 했어요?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말씀이 너무 귀하잖아요. 그래서 그 입술의 명령을 하나도 어길 수가 없어요. 너무 귀하니까. 그래서 정한 음식보다, 다시 말하면 매일 내게 주어지는 그 감, 감, 아주 맛있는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더 귀히 여겼다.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귀히 여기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링컨의 그 유명한 고백처럼 영의 식탁에 나가기 전에 육의 식탁에 나간 적이 없다. 육의 식탁에 나가기 전에 반드시 나는 영의 식탁에 나아갔다라고 하는 이 링컨의 고백처럼 정말 말씀을 귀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을 그 무엇보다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이 절 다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천천금은보다 주의 법이 좋다 그랬습니다. 우리 식으로 이 말씀을 적용한다면 십억 로또 맞는 것보다 말씀에 로또 받는 게 더 좋습니다. 이제 그 고백이거든요. 아니, 말씀에 완전히 사로잡혀 붙들리기 원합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받는 것인가? 그것은 말씀을 새벽부터 사모하며 소리내어 읽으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팔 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말씀은 읊조리려고라는 거예요. 우리는 뭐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어요. 그러나 성경을 보면은요, 영어 성경에는 읊조리다라는 것이 meditate, 이렇게 묵상하다고 돼 있지만요, 히브리 원어 성경은요, meditate라는 단어가 없어요. 읊조리는 거예요. 읊조리는 게 뭐냐면 계속 작은 소리로 말씀을 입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계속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다. 계속 성경 말씀 입술로 계속 선포하며 고백하는 거예요. 읊조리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입술로 말씀을 끊임없이 이렇게 고백하기 위해서 오늘 시편 기자는 새벽녘에 눈을 떴다 그랬어요. 얼마나 말씀을 사모하는지. 새벽부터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입술로 고백하기 위해 새벽녘에 눈을 떴다, 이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번에 우리가 바이블 일독 하이킹 여행을 하지만 우리 다른 성경 통독과 조금 다른 것은, 다른 성경 통독은 그냥 테이프 틀어놓고 이렇게 듣는 거예요. 그냥 눈으로 읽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아니에요. 우리는 입술로 고백하는 거예요. 입술로 말씀을 선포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게 차이점이에요. 근데 놀라운 거예요. 말씀을 입술로 고백하고 선포하고 읊조릴 때에 그 말씀의 선포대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인생을 바꾸시는 은혜를 주실 것을 믿고 오늘 이렇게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정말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받으면서 사모함으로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여주에서 부목사 생활을 할 때 우리 막내 부목사님이 있었어요. 근데 이 막내 부목사님이 아주 젊은 우리 사모님하고 결혼하셨거든요. 이제 젊은 사모님하고 이제 결혼을 하고서 이제 차를 몰고 다니셨는데 차가 뭐냐면 모닝이었어요. 그런데 그 모닝을요, 야, 저는 모닝을, 야, 그렇게 예쁘게 그렇게 데코를 하고 그렇게 반들반들 해가지고 다니는 분을 본 적이 없어요. 얼마나 그냥 차를 귀히 여기든지요. 근데 이제 아이를 가지셔 사모님이 애를 낳았어요. 그런데 이제 모닝 뒤에다 태우고서 사모님하고 아기를 이렇게 데리고 다니기엔 위험하니까 이 목사님이 조금 이제 빚을 내서 할부로 이제 아반떼를 사셨어요. 저희 아파트 같은 아파트에 사셨거든요. 그런데요, 이게 뭐예요? 애도 어리고 또 사모님도 이제 젊으시고 이러니까요, 뭐 월요일만 되면 늘 가족들과 같이 시간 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굉장히 가족을 귀히 여기셨던 분인데, 그런데 말이죠, 그분이요, 하루는 월요일 날 제가 이제 저희 아파트 밑에 주차장에서 만났는데 딱 보니까요, 그 월요일 황금 같은 시간 오후에 말이에요, 그 아반떼를요 광을 내고 있는데요. 이 광을 내는데요, 제가 그랬어요. 이 아반떼가 아니고 아벤츠라고. <laughs> 얼마나 그냥 그 아반떼를요 진짜로 완전 벤츠처럼 그렇게 그냥 광을 내고요, 뒤에 뭐 모든 이런 것들도요 다 바꾸고 있더라고요. 뭐 모든 걸 완전히 이게 아반떼가 아니에요. 진짜 아반떼처럼 안 보여요. 막 그렇게 막 광을 내고 거기 타면은 먼지 하나 없어요. 얼마나 차를 귀히 여기든지.
야, 저런 분도 계시구나. 제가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월요일날 그 황금하는, 황금 같은 부목사 그 쉬는 시간, 그 오후에 그 차 닦는데 그냥 하루 종일 그렇게 있는 것을 보면서 제가 이야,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그런 생각이 나왔어요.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요, 정말 여러분에게 있어서 이 말씀을 사모해서요, 말씀 읊조리려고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여러분의 시간을 성별해서 말씀을 입술로 되뇌이면서 여러분이 말씀을 이렇게 소중히 여기고 귀중히 여기고 사랑하고 또 말씀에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내어 맡김을 통해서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받음을 통해서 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복을 받고 변화되는 역사가 올해 꼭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될 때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다 그랬어요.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오 절의 말씀이 성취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여러분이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는 사람이라면 이 정도는 돼야죠. 뭐 자기 차 새로 새로 뽑은 차 광내듯이 말이에요. 그 정도는 여러분, 그 정도 이상은 말씀 보는 시간으로 여러분의 삶을 투자해야지 진짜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는 사람이라고 여러분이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일주일 내내 성경을 한 번도 펴보지 않으면서 나는 말씀 사랑한다고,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내가 모든 어떤 그 귀한 음식보다 성경을 귀히 여겼다? 여러분 정말 그렇게 귀히 여기십니까? 예. 정말 그렇게 말씀 앞에 서십니까? 라고 저는 묻고 싶어요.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여지게 될 때 우리 안에 주시는 하나님의 복은 정말 상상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 복을 누리기 원하신다면 이 말씀 귀히 여기시고 사랑하시고 새벽녘부터 깨어서 하나님 말씀 보게 해달라고, 내 시간을 성별해서 말씀 앞에 붙잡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결단이 있는 우리 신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바울의 쉬지 않는 이 감사의 내용을 다시 한번 주목해 보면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우리 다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어떻게 한다고요? 역사하느니라. 정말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으로 받기 시작하면요, 여러분 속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역사를 나타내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역사를 보여주시냐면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에 보니까 능하지 못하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말씀의 이 창조의 능력, 치유의 능력, 변화의 능력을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님이 예수님이 잉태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의 기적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동일하게 일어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말씀이 우리 속에 역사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들은요, 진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실은 신앙의 핵심은 구원의 확신에 있어요. 결국 내 안에 정말 난 죽었다 깨나도 지옥 갈 사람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 날 지켜주신다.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 하나님 자녀다. 왕의 자녀다라는 확신이 여러분 가운데 있다면은요, 이게 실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 능력이거든요. 여러분이 말씀을 묵상하고 읽는 가운데, 하나님 말씀으로 받는 가운데 내가 흔들리지 않으려고 흔들리지 않는 게 아니고 말씀이 임해서 흔들리지 않게 돼요. 말씀이 임해서 내 마음을 지키시는 은혜와 능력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구원의 확신이고 구원의 능력이에요. 이게 말씀의 능력이라는 거죠. 저는 말씀이 여러분 속에 역사해서 여러분의 삶에 진짜 어떤 환난이 와도 흔들림이 없는 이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이 내 인생 풀어가실 거라는 믿음 가지고 승리할 수 있는 그 말씀의 기름 부으심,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믿는 자 속에 역사할 때 어떤 일이 나타나냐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은 이 성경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혼을 의로 교육하고 바르게 세우고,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도록 이 성경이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말씀이 들어갈 때에요, 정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아무리 다니엘 시대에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뭐 날고 뛰는 그러한 뭐 수많은 박수와 술객이 있었지만은 다니엘 한 사람의 지혜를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 모든 그 바벨론의 박수와 술객보다 지혜가 열 배나 뛰어났다 그랬어요. 이런 지혜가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이 말씀이 좋아서 새벽부터 깨어가지고 말씀을 읊조리고 고백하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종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전무후무한 축복인 거예요. 이런 말씀을 열면 우둔한 자에게 빛이 비추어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은혜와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주시는 그 지혜와 명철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면은요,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처럼 말씀은 살아있어요. 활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더 예리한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임해가지고요, 내 속에 있는 모든 죄를 다 도려냅니다. 하나님이 내 속 안에서 무엇이 문제였는지를 정확하게 감찰하세요. 모든 것을 판단하시고 보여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는 게 하나도 없어요. 아, 이게 문제였구나. 아, 이것이 바로 내가 잘못 갔던 것이구나. 문제의 핵심을 짚습니다. 문제의 핵심을 간파하는 능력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어떤 문제와 어려움을 만나도 핵심을 짚어요. 핵심을 짚으니까 결국 그 모든 삶의 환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시는 요셉의 복이라는 것이 사실 이런 거거든요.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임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고 받고 사모하고 즐거워하고 그렇게 말씀 앞에 서야 돼요. 그럴 때 말씀이 믿는 자 속의 역사에서 내 삶을 완전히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공급시켜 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 그 바이블 일독 하이킹 여행을 시작하면서 꿈꾸는 게 있어요, 사실은요. 제가 군에 있을 때 이 말씀의 기름 부심을 경험을 했었거든요. 그때 가장 제 인생에 가장 암울할 때였어요. 가장 믿음이 바, 바닥으로 내려가고 절망하고 목회 그만두려고 했던 때인데 훈련병 교회 가가지고 성령님의 그 기름 부심을 체험하고요. 그때부터요, 이 말씀이 얼마나 제가 그냥 막 말씀을 사모하는지요. 여기 주머니에다가 성경책 껴놓고요. 옛날에 그 기도원 성경에서 나온 그 신약 성경과 시편 들어간 거 있어요. 이거 껴놓고요. 정말 말씀을요, 완전히 그냥 완전히 세상 말로 완전히 그냥 거기 빨아 들어갔어요. 이 말씀이 얼마나 저 안에 기름 붓듯 넘쳐나는지요. 그러고 나니까요, 놀라운 사실은 그냥 우리 부대 안에 뭐 아프다는 아이들 손 얹고 기도해 주는데 병이 낫고요. 그리고 말이죠, 얼마나 담대함이 생기든지. 아니 그 그냥 그 뭐 사병에 불과한 참 힘도 없는 사람이 말이죠, 대대장에게 찾아가가지고 우리 부대원이 이런 어려움이 있는데 도와달라고, 아 그러니까 도와주시고 막 이러면서 말이죠, 밑에 후임병 다 전도하고, 이야, 막 제가 생각해도 제가 너무나 너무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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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제대하고 나가지고 그 감격을 잊어버리지 않으려고요, 제가 간증을 썼어요. 그래가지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기독교 이 잡지에다 기고를 했어요. 그냥. 그랬더니 그 기독교 잡지에서 좋은 글 보내줘서 고맙다고 그러면서 저한테 이, 이 글에 대한 원고료까지 돈으로 보내주더라고요.
얼마나 이게요, 이 말씀에 사로잡히니까요, 이게 세상 말로 신출귀몰한 거예요. 야, 내가 이런 사람이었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기름 부으심이 있어요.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 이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기 시작할 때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능력, 기름 부으심, 그거를 체험하는 하나님의 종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받은 축복이에요. 그 축복 받으니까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돼서 모든 아가야와 모든 마케도냐 지방의 믿는 자들의 하나의 영적 모델이 됐다. 이런 은혜가 우리 일신교회도 일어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일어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도 일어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성령님이 기름 부어 세우시고 변화시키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